국회에 반헌법행위 특별조사위원회 구성을 제안합니다. 독립법정기구인 반헌특위에 조사 권능을 부여해야 합니다. 수사가 필요하면 상설특검을 발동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란의 진상을 낱낱이 밝혀 기록할 것입니다. 단죄의 근거를 마련해 내란 세력을 발본색원해야 합니다. 둘째, 내란 세력을 잉태하고 배출한 권력기관을 개혁해야 합니다. 특히 검찰입니다. 검찰은 지난 칠십 년간 권력 주변부에 있다가 현 정권에서 스스로 권력이 됐습니다. 검찰의 최대 피해자가 누굽니까? 바로 조국과 이재명 두 야당의 전현직 대표입니다. 검찰은 고쳤을 수 없는 조직입니다. 다음 정권에서도 초반에는 말을 듣는 듯 하다가 힘이 빠지면 바로 뒷목을 물어뜯을 것입니다.